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다니엘서 7장 9절로 14절입니다. 생명의 샘가 1월 26일 수요일 말씀, 하나님의 보좌 환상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보니 왕좌가 놓이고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좌정하셨는데 그의 옷은 희기가 눈 같고 그의 머리털은 깨끗한 양의 털 같고 그의 보좌는 불꽃이요 그의 바퀴는 타오르는 불이며 불이 강처럼 흘러 그의 앞에서 나오며 그를 섬기는 자는 천천이요 그 앞에서 모셔 선 자는 만만이며 심판을 베푸는데 책들이 펴 놓였더라. 그때 내가 작은 뿔이 말하는 큰 목소리로 말미암아 주목하여 보는 사이에 짐승이 죽임을 당하고 그의 시체가 상한 바 되어 타오르는 불에 던져졌으며 그 남은 짐승들은 그의 권세를 빼앗겼으나 그 생명은 보존되어 정한 시기가 이르기를 기다리게 되었더라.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아멘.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께서 사람들 앞에서 당신 스스로에 대해서 인자라고 표현하는 장면들이 여러 장면이 있어요. 그때 말씀하신 인자는 바로 오늘 본문 13절에 등장하는 인자를 가리켜 하신 말씀이죠. 13절에 보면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이 인자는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주권자로 세워질 것을 봐요. 이때 예수님 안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예수님께서 통치하시는 영원한 나라의 백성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에 앞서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우리는 보죠. 유대인들은요, 메시아가 처음 오실 때 이렇게 오시는 줄 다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성육신 하신 오신 그 예수님의 초림의 예수님을 믿지 못한 것이죠. 왜냐하면 이 당신이 인자라고 표현했을 때 유대인들은 생각했을 때 인자는 구름을 타고 오셔야 되고 그리고 심판이 그때 일어나서 자신들을 압제하는 하나님의 백성을 압제하는 그러한 모든 이 외국 세력들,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들은 그때 다 심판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들은 성경이 보완적으로 다른 예언서나 선지서 그리고 성경 곳곳에서 예언되어져 있는 예수님의 초림, 성육신 그리고 그 대속의 그 삶을 사시고 십자가 지실 그러한 일에 대해서는 눈여겨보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이 결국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일어날 그 심판의 광경만 보고 있으니 예수님의 초림을 인정하지 않은 터에 예수님을 대적하고 그랬던 것이죠. 근데 지금 우리 입장에서 보면 이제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어떤 모습으로 오실 것인가 우리는 기대할 수 있는 거죠. 우리는 어제 아주 포악한 짐승들을 보았어요. 그 모습이 기괴하고 그리고 네 번째 짐승 같은 경우에는 아주 포악하여서 뭐 물어뜯고 짓밟고 그럽니다. 그리고 그러면서 또 뭐 열 뿔이 나오고 그 가운데서 나오는 한 뿔은 다른 세 뿔을 해치고 그리고 그 뿔이 눈과 입이 달려가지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듯한 그런 말을 쏟아내는 것을 보았어요. 그것을 보면 이게 막 섬뜩하고 막 두려움이 밀려오고 막 그럽니다. 근데 그런 것들은 무엇을 상징하느냐? 세상 나라들을 상징해요. 뭐 앞에 있는 뭐 사자 같은 짐승, 뭐 곰 같은 짐승, 그리고 표범 같은 짐승, 그리고 네 번째 같은 경우에는 아주 포악한 그러한 잔인한 짐승. 이 짐승들은 하나님의 백성을, 그러니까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는 그런 적그리스도의 모습으로 등장한단 말이죠. 다니엘은 그것을 직감적으로 느끼지만 정확한 해석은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 마지막에 있는 짐승을 눈여겨보긴 했는데 그 마지막 짐승이 막 하나님을 대적하고 그 하나님의 백성을 이렇게 괴롭히는 듯한 그러한 모습을 보이는데 장면이 딱 바뀌는 거죠. 그 장면이 바뀌면서 어떤 장면으로 바뀌느냐? 9절의 장면으로 바뀌는 거예요. 내가 보니 왕좌가 놓이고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좌정하셨는데 그의 옷은 희기가 눈 같고 그의 머리털은 깨끗한 양의 털 같고 그의 보좌는 불꽃이요 그의 바퀴는 타오르는 불이며 불이 강처럼 흘러 그의 앞에서 나오며 그를 섬기는 자는 천천이요 그 앞에 모셔 선 자는 만만이며. 그러면서 무엇에 대한 강조가 나오냐면 심판을 베푸는데 책들이 펴놓여졌다라는 거죠. 심판을 베푸는데 책들이 펴놓여졌고 그때 내가 작은 뿔이 말하는 큰 목소리로 말미암아 주목하여 보는 사이에 그 짐승들이 어떻게 됐어요? 짐승이 죽임을 당하고 그의 시체가 상한 바 되어 타오르는 불에 던져졌다는 거죠.
그리고 또 12절에 보면 그 남은 짐승들은 그의 권세를 빼앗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 권세로, 이 세상으로 표현되어지는 나라들, 이 짐승들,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 그 힘과 권세는 굉장히 커 보이는 거예요. 굉장히. 그렇죠. 그 당시에 대제국들만을 설명하고 하는데 그 짐승들이 표현됐으니 그 제국 속에서 하나님이 대적을 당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대적을 당하면 그 하나님의 백성은 삶이 굉장히 괴롭고 힘든 거죠. 그렇게 봤을 때 표면적으로 보면은 세상 권세는 하나님보다 커 보여요. 굉장히. 그리고 반대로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권세에 비해서 눌려가지고 힘을 쓰지 못하고 그래 보이는 거죠. 그런데 미리 보여주는 게 뭐예요? 우리의 이 육신적인 시각으로는 그것밖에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한계를 뛰어넘는 그 무엇이 있음을 보여주는 거죠. 미리. 너희들은 이 세상에서 고난당하고 힘들고 어렵지만 너희들의 결국이 무엇인 줄 아느냐? 는 것을 미리 보여주는 거죠. 이 세상 권세보다도 더 큰 권세자가 그 위에 있으시고 다스리고 결국은 그들을 심판하실 이가 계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심판하시는 이가 누구냐? 옛적부터 계신 분이요. 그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리고 그 구름을 타고 오실 인자가 누구예요? 재림하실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그의 백성들은 어떻게 될 것이냐라는 거죠. 어떻게 될 것이냐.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지난번에 그 베드로 전서를 묵상할 때 1장에 나왔어요. 흩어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편지를 보낼 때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나 그 흩어진 곳에서 왜냐하면 박해를 당하니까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니까 그런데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나 너희들이 기뻐하는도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왜 기뻐해요? 그 근거를 얘기해요. 산소망 때문이라는 거예요. 산소망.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받아 누리게 되어질 산소망, 그것은 썩어지지 않고 더럽혀지지 않고 없어지지 않을 영생이요 구원이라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우리가 얻게 되어질 영광이 무엇이냐? 칭찬과 영광과 존귀함을 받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 성도들은 미리 보게 되어진다는 거죠. 미리. 그래서 우리의 결국이 무엇인가를 보라는 거죠. 그러니까 현재의 세상적 관점으로 보게 되어지면 우리는 한없이 눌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불의한 자들이 더 잘 살거든요. 그리고 더 힘이 있거든요.
거룩하게 살려고 하는 하나님의 백성은 이게 지질이 궁상이고 힘이 없어 보여요. 이게 찌질해 보인단 말이죠. 하나님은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도우신 것라고 말씀하시지만 세상에서 득세하고 있는 자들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그럼 이게 뭔가? 아니, 거룩하게 산다는 것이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단 말인가? 우리가 정직하게 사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으며 충성되고 신실하게 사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단 말인가? 이런 회의적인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우리가 어느 때까지 견딜 수 있단 말인가? 이럴 바에는 주님께서 빨리 오시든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이후에 우리가 그냥 먼저 빨리 죽던가, 그럴 것이지. 우리가 이렇게 신앙생활을 신실하게 하는 것이 무슨 의미인가? 라고 생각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너희의 결국이 무엇인지를 보라는 거예요. 이 세상을 하나님께서 통치하고 다스리고 마지막 때에는 그 모든 것들을 다 심판하실 거라는 거죠. 그때 너희들이 성도들은 재림하신 이렇게 모든 것을 다 물려받으시고 모든 백성들로부터 그 영광을 받으시며 그리고 그 영원한 나라가 세워질 때 그 곁에 너희들이 세워질 거라는 거죠. 부활하신 예수님 곁에 모든 성도들은 세워질 것이니 미래로 현재를 살라는 거예요. 미래로. 그러니까 현재의 세상과 비교하여서 나 자신을 작게 보지 말고 장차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그때 예수님 곁에서 부활하여서 영광과 존귀와 칭찬을 받을 그러한 모습을 미리 보라는 거예요. 영광스러운 주님 곁에 설 우리들이 그때 주님과 같이 세상을 다스릴 자로 우리가 그 곁에 설 것인데 그때 부끄러운 모습으로 서지 말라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미래의 모습으로 현재를 살라는 거예요. 그 말씀으로 지금 미리 보여주는 거죠. 우리의 결국을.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도 우리는 살면서 삶의 부침이 있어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여전히 하나님을 대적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 대해서 부당하게 대접하고 차별하고 그리고 또한 대적하고 무시하고 우리는 반대로 그들을 향하여서 악을 악으로 갚을 수 없고 선으로 악을 갚아야 하며 공의로 심판하실 이의 손에 맡기며 우리는 섬김과 사랑과 용서와 용납과 화평의 통로로서 우리는 쓰임을 받아야 된단 말이죠. 그것이 얼마나 피곤한 일입니까? 육신적으로 생각할 때, 정신적으로, 마음적으로, 심적으로 생각할 때 얼마나 스트레스 받는 일이에요. 그러나 그것이 스트레스가 되어지지 아니하고 기쁨이 되어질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산 소망을 바라보기 때문이죠. 영광스러운 주님께서 마지막 때에 심판하시고 우리를 영광과 칭찬과 존귀한 자로 세우실 것을 바라보며 그때 우리가 부끄러운 모습으로 서지 않기 위해서 오늘 미래에 세워질 그 모습으로 우리는 미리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 모습으로. 그러기에 여러분, 오늘도 주 안에서 우리가 얻을 영광과 존귀와 칭찬을 바라보면서 경건하게 사시고 거룩하게 사시며 충성되게 사시며 신실하게 사시며 정직하게 사시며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삶의 선택으로서 하나님의 영광의 통로요 기쁨의 통로가 되시길, 복의 통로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